뭐 지금 저희 현장에서는 크게 뭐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서 저희는 현재 뭐 저도 지금 어 한 몇 년 정도 앞전에는 한 삼, 사 년 정도는 현장에서 이제 똑같이 사진상에 똑같이 제가 근무를 했었는데 뭐 크게 유해가스라든지 이런 게 발생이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.
음,
만약에 유해가스가 좀 심하게 나오는 뭐 아까 말씀 아까 뭐 현, 사, 사전 사례에서 봤듯이 뭐 처리장이라든지 뭐 폐수라든지 뭐 그런 처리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큰일 나겠죠.
네.
근데 뭐 저희는 이제 좀 그런 유해가스라든지 이런 게 최소화되는 그런 현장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가 좀 이런 부분도 좀 요래 맞춰서 좀 에이엠이 아닌 에이엠으로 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쪽 그 밀폐 공간 작업자들은 어떤 경보기나 이런 거를 안 차고 들어가나요?
네. 아, 그 지금 차, 저 산소농도 측정기 같은 경우에는 저게 왜 일- 그 안에 세팅이 되어 있어서 왜 그 아까 기준 그 이하로 떨어지고 뭐 떨어진다든지 그러면은 자체 경보 기능이 있습니다.
네네. 음. 아니요, 이제 그거 말고 이 개인 장비 중에 그런 우리 뭐 소방관들도 보면 인명구조 경보기라고 그래서 이렇게 쓰러지거나 이러면 이러면은 그 알람 울려주고 이런 이런 경보기들을 좀 같이 구비를 하면 좀 더 예를 들어서 어떤 어, 예기치 않은 그런 유해가스가 나왔을 때 순간적으로 그게 마시면 그 기절할 수 있으면 그런 게 올려주면 오히려 그 구조하는데 더 빠른 시간 내에 구조되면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거 보면서 생각이 나서요.
네네. 네. 아, 예. 아, 예. 네네. 네네네. 예, 맞습니다. 혹시 그거는 근데 이제 그 작업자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되면 작업자 본인이 눌러야 되는 건지 아니면 자동,
네네. 네네. 아니, 아니에요. 자, 자동으로.
아, 자동으로요?
그 센서 그에 의해서 이게 자동으로 울리게 돼 있거든요.
그렇죠.
아,
아,
그거 그거 저기 어 으- 내가 언제 어디서 그 평가 연구 평가할 때 어느 업체에서 그거 많이 연구하고 그거 어 시제품 만든다고 막 그러던데 소방 쪽에서 아마 그 그런 거 도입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.
네.
위급 상황에서 예, 신호를 보내주는 거니까.
예, 제가, 네. 아, 예. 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저희도 이런 거는 좀 더 확인해서 제가 꼭, 예, 제가 꼭 사무실에 얘기해서, 예.
예, 그 소, 소방 쪽에 소방 쪽에 알앤디 하는 뭐 쪽에서 연구 많이 했어요. 그래갖고 우리 임, 임 이사님도 그 그쪽으로 좀 어, 저기 관여하지 않으셨나요?
음,
예, 했습니다. 저희도 충남 소방에 그거를 이번에 작년에 전부 다 충남 소방서 쪽에 납품을 저희가 다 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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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요. 그
음,
예, 예.
그런 것도 활용하면 유사시에 아주 효과적으로 쓸 수 있죠.
어, 아, 예, 유용한 정보 감사합니다, 진짜.
네.